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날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 육백 장 교회의 참된 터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육백 장입니다. 교회의 참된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온 세계 모든 교회 한 몸을 이루어 한 주님 섬기면서 한 믿음 가지네. 한 이름 찬송하고 한 성경 읽으며 다 같은 소망 품고 늘 은혜 받도다. 땅 위에 모든 교회 주 안에 있어서 하늘의 성도들과 한 몸을 이루네. 또 주여 복을 주사 저 성도들 같이 우리도 주와 함께 늘 살게 하소서. 일 절 다시. 땅 위에 본의 터는 우리 주 예수라. 그 귀한 말씀 위에 이 교회 세웠네. 주 예수 강림하사 피 흘려 샀으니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땅 위에 모든 교회 주님의 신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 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떤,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기도하십시다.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 오늘 우리들이 교회를 바로 섬기고 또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낼 수 있기 위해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며 교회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이제 삼 장에 들어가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을 합니다. 성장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책망을 하고 잘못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바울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어요. 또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열심으로 사역을 했어요. 지금 떠나 있지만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마치 영적 아버지가 자식을 책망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써내려간 편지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은 아직 어린 아이와 같다.
구원을 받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와 같다. 밥을 먹을 정도는 아직 안 됐고 여전히 그 소프트한 젖을 먹는 데 머물러 있구나. 그렇다면 바울은 무엇을 근거로 이런 얘기를 합니까? 삼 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너희가 아직 영의 사람으로서 성장을 못하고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육신에 속한 사람, 영적인 것보다는 육신적인 것에 치우쳐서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하고 있으니 어찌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지 않겠느냐. 자, 그러면 사람을 따라 한다는 것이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냐면요. 사 절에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 내가 더 존경하는 리더, 그를 따라서 나는 이 사람에게 속했다. 나는 이 사람이 더 좋다. 그러므로 이 사람 말은 내가 잘 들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 말은 내가 관심이 없다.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람을 중심으로, 리더를 중심으로 나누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참 우리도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렇게 사람 중심으로 나누어져서 서로 시기하고 분쟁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들을 책망하는 말씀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요? 성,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 안에서 자라가지 못하고 여전히 육에 속한 사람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또 적게, 짧게 하고 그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생활을 오래 했어도 여전히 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는 것. 여러분, 시기와 질투와 분쟁은요, 사람 중심으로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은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뿐만이 아니라 교회 간에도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우리 교회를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한 나머지, 우리 교회 목사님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한 나머지 다른 교회에 대해서는 시기하고 질투하고, 아, 다른 교회에 대해서는 좋지 않게 생각을 하고 경쟁심을 가지고, 여러분, 이것은 여전히 우리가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고 할지라도 성장하지 않은 모습이죠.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이 미숙한 신앙인이요. 영을, 성령을 받았지만 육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도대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이냐? 나는 무엇이냐? 우리들은 하나님이 필요한 때에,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시기에 우리들을 택해서 각기 다른 목적을 위해 사용한 하나님의 사역자, 도구다. 그러면 이것을 모두 이루시는 분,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필요한 일꾼들을 그때그때마다 각기 다른 시기에 다른 모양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중요하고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목적이지, 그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신 사역자가 중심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보세요. 나는 심었고 바울이 개척을 했습니다. 그렇죠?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심어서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 다음에 바울이 떠나고 아볼로가 지도자로 와서 물을 주었습니다. 양육을 했다는 얘기죠. 자랄 수 있도록. 그런데 자라나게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나는 개척하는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이 그때 나를 사용하셔서 심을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아볼로는 와서 물을 주고, 이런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또 아볼로도 사용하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과 목표는 오직 하나님께 가 있어야 됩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는 그 말은 아닙니다. 여기 아무것도 아니로되 하는 것은 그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심는 역할을 한 사람, 물 주는 역할을 한 사람, 그들의 사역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각기 상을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바울이나 아볼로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사역하게 하실 때에 충성을 다해서 섬겼고 또 그것에 대한 상급을 각기 나중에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보면 우리는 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요 한 절에 동역자, 밭, 집 얘기가 나오죠. 여기 성도, 성도의 공동체, 교회, 그리고 사역자, 동역자. 그런데 이 모두가 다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그러니 그 안에서 시기와 질투가 있을 수 없고 사람을 따라서 왔다 갔다 하거나 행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참 안타까운 것은 바로 교회가 이런 건데 한 믿음, 한 세례, 한 성경, 한 하나님, 한 예수님을 섬기는 이 하나의 공동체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는데 이 사람을 따라서 어떤 사람은요, 심지어 목사가 바뀌면 그러면 자기도 그 교회를 떠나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던 목사님이 이제 더 이상 안 계시기 때문에 떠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랑 친한 교인이 다른 교회로 옮겨가면 덩달아서 옮겨가요. 그게 알고 보면은 다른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좋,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가깝게 지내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 뭐 의리를 지키는 것 이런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직 하나님 중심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어린아이에서 계속해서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간, 즉 육에 속한 삶의 모습에서 점점 점점 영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야 되는 것이죠. 바울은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이 교회의 파운데이션, 터. 내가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터를 닦았잖아요. 와서 심었습니다. 터를 닦았습니다. 교회의 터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 파운데이션이 있을 수 없다. 그러면 이 오직 하나의 교회의 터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구주로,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 그 신앙의 고백 위에, 믿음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반석이 뭡니까? 바로 신앙 고백. 앞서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교회가 교회된 것은 바로 이 기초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요. 교회가 교회로 성장하는 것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사람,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모이게 부름받아 모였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오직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파운데이션이 됩니다. 자, 이 그 위에 사역자들이 다양한 사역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일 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역한 것에 대해서는 그 각 사람의 공적이 마지막에 테스트를 받게 된다 그랬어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마치 집을 세우듯이 말이죠. 기초 위에다가 집을 세우듯이 다양한 자료로, 재료로 집을 세우는데 마지막 날에 그 공적이 테스트가 될 것이다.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불로 심판한다는 것이죠. 불로 평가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한 것, 그것은 다 타 없어지고 열심히 한 것 같지만 아무런 공적이 남는 게 없어요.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그것은 참 금이나 은이나 같이 단련된 것, 훈련된 것, 말씀에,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양육하고 말씀으로 훈련하고 실제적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가기 위해서 같이 섬기며 훈련한 것. 그냥 사람이 더 많이 모였다 그래서 큰 공적을 이룬 것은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사역자들에 대한 평가는 주님께서 하십니다. 마지막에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성도들로서, 교인으로서 함부로 사역자들을 평가하고 이러쿵저러쿵 비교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은 삼가해야 됩니다. 왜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가 주님의 자리에 올라가 앉는 거예요. 교만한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실, 주님이 행하실 일을 내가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 교만의 죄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그 공적이 불로 테스트에서도 참 아름다운 열매, 공적으로 남게 될 때에 큰 상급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공적이 다 불타버리게 되면 큰 일, 많은 일, 대단한 거 한 것 같지만 겨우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것으로 끝난다. 그랬어요. 우리 사역자들에게 또한 주시는 도전의 말씀입니다. 정말 알곡과 같은 성도들을 세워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저 많은 사람들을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모아놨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공적이 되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울 때에 진리의 말씀 위에 서서 비록 그것이 좁은 길이지만 십자가의 길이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요, 그 말씀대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오늘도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오직 예수, 힘이 들어도 희생을 당해도 오직 성경, 오직 진리를 앞세우고 나아갈 때에 그것이 부끄럽지 않은 구원에 이르게 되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공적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영적 지도자들은 사람들이 편안해하고 좋아하는 걸 따라가면서 그 비유에 맞춰서 사람들을 모아들이는 것, 그것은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집을 짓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참 여기에서 너희들은 아직 어린아이다. 너희들은 아직 육에 속한 자들이다. 너희들은 아직 시기와 분쟁이 있는데 이것은 육에 속한 사람의 모습이지 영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엄하게 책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들을 금과 같은 은과 같은 신앙으로 성장시키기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런 알곡과 같은 성도들 잘 단련받고 훈련되어서 참 불같은 테스트에도 잘 견뎌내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공적으로 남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을 먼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에 지체되어 섬기는 성도로서 참 우리가 지금 참 딱딱한 밥을 먹을 수 있는 성장을, 성숙함을 이루어가고 있는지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오래 교회 생활을 하고 있지만 혹 여전히 우리 안에 시기와 질투와 분쟁이 있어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육에 속한 사람으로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십니다. 하나님, 이 말씀 우리에게 주심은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영의 사람으로 자라가며 우리의 마지막 때에 참 불같은 테스트가 우리에게 주어질지라도 귀한 열매로 공적으로 남게 하기 위함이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람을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이 세상에 참으로 자랑하고 나타내기 위한 양적으로 불리고 그저 사람들을 편안하게 모으는 이런 사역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좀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희생과 십자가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행하는 것이지만 편안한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라 사는 우리 신앙인들을 잘 양육하고 훈련하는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필그림 선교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여 그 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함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끄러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상을 주시는 상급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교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먼저 진리와 사랑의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케 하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 안에서 두려움과 걱정, 근심 다 물리치게 하옵소서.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를 속히 소멸시켜 주시고 전보다 더 나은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또 기도할 때에 오늘 아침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아침 파라과이에서 선교하시는 정금태 선교사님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기도하고요. 한 주간 동안 기도해온 대로 파라과이의 김경준 선교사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함께 기도해야 될 것은 지금 여기저기서 평화 시위가 벌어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폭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속히 안정을 취하게 하시고 뿌리 깊은 인종차별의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시고 문화와 인종, 언어를 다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는 참 평화로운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상훈 성도님 참 위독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최유리 집사님 이제 간암, 간암 치유를 받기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스티븐 로리 성도님, 윤찬중 집사님, 남기영 집사님, 박노식 장로님, 박수현 권사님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 교구에 또 은사동에 참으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고요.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여, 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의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갈 우리의 지혜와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